자, 이제 박스 header 2 곱하기 5를 우리가 footprint를 생성을 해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데이터 시트를 간략하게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전 강좌에서 제가 footprint 생성을 위한 데이터 시트 분석하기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했으니 이전 강좌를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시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박스 header dual 2 곱하기 5핀, 즉 10핀짜리 straight 박스 header에 대한 데이터 시트이고요. 자, 우리가 BH2 곱하기 5 footprint 명으로 우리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우리가 footprint를 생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값들을 빠르게 찾아볼까요? 먼저 핀 pitch를 여러분 빠르게 찾아보세요. 핀 pitch. 자, 핀 pitch가 바로 나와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을 조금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우리는 10핀짜리 박스 header를 살펴보시면 되겠지요. 자, 그래서 dimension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C값을 한번 살펴보세요. 자, C값은 이제 2열 5핀씩 2열로 되어 있는 10핀짜리인데요. 핀과 핀의 시작과 끝부분의 한 열의 끝부분의 값이 C값이죠. 자, 이 C값이 10.16입니다. 그래서 10.16을 우리가 이제 핀 pitch를 계산하기 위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자, 5핀으로 되어 있으니까 따라서 4로 10.16을 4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2.54mm입니다. 즉 100mm의 핀 pitch를 우리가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row pitch는 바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자, 1열, 2열에 대한 row pitch 값은 2.54mm로 바로 우측에 나와 있지요. 자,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죠? 2.54mm의 row pitch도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max lead diameter를 찾아볼까요? Max lead diameter는 자, 이것은 0.64로 되어 있는 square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자, 이것은 이 핀을 보시면 square 타입으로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래 max lead diameter를 계산하기 위해서 square 타입의 밑변과 높이가 0.64mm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0.905 max lead diameter를 찾고요. 자, 그리고 드릴 사이즈는 여기에 얼마를 더해준다? 레벨 A 기준으로 제가 설계를 하기로 했으니까 0.25mm를 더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155mm의 드릴 사이즈를 계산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패드 사이즈는 여기에 얼마를 더해준다고 했었죠? 플러스 0.7mm를 최종 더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1.855mm의 패드 사이즈를 여러분들이 가져올 수 있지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반드시 이전 강좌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밀 단위로 이와 같이 환산을 해보면 드릴 사이즈는 45.47mm 되고요. 패드 사이즈는 73.03mm 됩니다. 자, 이것을 OrCAD 라이브러리에 제공하고 있는 패드 stack을 보니까 패드 75 서클 45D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패드는 패드 75 서클 45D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품의 외형 정보를 파악을 빠르게 해서 부품의 외형을 그려야 될 텐데요. 자, 먼저 이 지점의 좌표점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점의 좌표점을 먼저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외형을 쉽게 그릴 수 있는데요. 폭 A 값은 얼마인가요? 여러분, A 값은 20.30mm죠. 따라서 20.30mm고, 자, 그 다음 폭은 8.4이지요. 부품의 외형 정보. 그래서 8.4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획득을 하시고요. 자, 이제 요 좌표점을 빠르게 계산을 할 줄 아시면 되겠지요. 자, 그래서 핀 1번에서 바로 핀 1번에서 여기까지의 지점을 X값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X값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바로 2.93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나왔나요, 여러분? 2.93이라고 하는 X축의 좌표값은 여기 보시면 8.4에서 low pitch 2.54를 빼고 나누기 2를 하면 되죠. 따라서 8.4 빼기 2.54를 여러분들이 2로 나누면 바로 2.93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자, 요 값은 우리가 x 값이고 요 값은 y 값은 어떻게 구하나요? 자, 우리가 여기서 x 값을 계산한 거고, 자, 이제 y 값은 얼마예요, 여러분? Y 값은 5.07인데요. 5.07인데 이 값은 어떻게 계산을 하나요? 자, A 값에서 핀과 핀 사이의 거리 C 값을 빼고 나누기 2를 하면 되죠. 그래서 A 빼기 C를 여러분들이 빠르게 2로 나눠준 값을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A 값은 얼마인가요? 20.30 빼기 C 값은 10.16이죠. 자, 10.16 이것을 2로 나누면 바로 얼마? 5.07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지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상대 좌표를 이용을 해서, 다만 이제 요 7.65라고 하는 값은 어떻게 계산하면 되나요? 요 폭은 5죠. 그렇죠? 자, home, key home, 그렇죠? Key tab과 key home이 이제 꽂히게 될 텐데요. 자, 이 부분은 거꾸로 꽂음 방지책이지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5mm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길이만 알면 되는데 이 길이는 20.30에서 5mm를 빼고 나누기 2를 하면 7.65가 이와 같이 계산이 되지요. 이와 같은 dimension 정보를 바탕으로 빠르게 일반 박스 header에 대한 footprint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께서 footprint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PCB 에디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저는 강좌를 만들고 있는데요. OrCAD PCB 에디터를 실행을 해 놓았고요. 박스 header 2 곱하기 5 footprint를 지금부터 함께 작성을 해 보도록 할까요? 파일에 New를 선택합니다. 파일에 New 선택하시고요. 경로는 우리가 이미 설정해 놓은 그 경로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Drawing name은 box header BH2 곱하기 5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ackage drawing type은 package symbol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해주시면 되겠고요. OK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etup의 Design Parameters에 들어가셔서 package symbol 생성을 위한 기본 디자인 환경을 설정하시면 되겠죠. 자, 이미 저는 계속해서 이어서 지금 강좌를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처음 이 강좌를 듣는 분들을 위해서 반복적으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매번 할 필요가 없지요. 메뉴 Setup의 Design Parameters에 들어오시고 사이즈는 user unit은 밀리미터 사이즈 A4 accuracy 3으로 하고요. Extent X와 lower Y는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80으로 해서 origin을 위쪽으로 옮겨주도록 하는 작업이 되겠지요. 자, 이와 같이 확인을 하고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환경 설정이 끝났으니 이제 패드를 선택을 하고 핀을 배치를 하면 되겠지요. 자, 우리가 핀을 배치하기 위해서 먼저 패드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아이콘은 Add Pin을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배치할 pad stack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Pad stack 점점점을 클릭을 해서 pad stack을 뭘로 사용하기로 했나요? 패드 75 서클 45D를 사용을 하기로 했죠. 자, 그래서 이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한 패드가 이와 같이 따라다녀요. 그렇죠? 따라다니죠? 이와 같이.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배치를 하기 위해서 컨트롤 패널에서 몇 가지를 또 설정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그래서 설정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Pad stack을 선택을 하고, 자, Options에서 자, 2 곱하기 5니까 5를 5개를 Y축으로 뿌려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spacing은 pin pitch는 2.54mm, 100mm지요. 그리고 down 아래쪽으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in number는 1번부터 시작을 하는데, 자, 몇 개씩 증가를 하냐 하면 2씩 증가를 하죠. 1, 3, 5, 7, 9 이와 같이 왼쪽 열은 우리가 pin number를 배치를 해야 되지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좌표점을 찍어주면 되는데요. X 0, 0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배치를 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이 1, 3, 5, 7, 9로 첫 번째 열에 핀 5개가 배치가 됐죠. 자, 이제 두 번째 열에 핀을 배치를 하시면 되겠지요. 두 번째 열에 핀을 배치하기 위해서 Y축으로 5개 그대로 2.54 간격으로 하면 되겠고요. 핀 넘버는 2번부터 하면 되겠죠. 여러분 2번부터 2, 4, 6, 8, 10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이제 좌표점은 우리가 X origin으로부터 2.54, 그렇죠? Low pitch가 2.54니까 그렇죠? 2.54에 0 해서 엔터를 치면 이와 같이 이제 배치가 되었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down을 눌러서 이제 10개의 2열 5개 핀씩 해서 10개의 핀을 모두 배치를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silk screen top을 작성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 자, silk screen top을 함께 작성을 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add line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좌측에 보면 tool palette에 단축키, 단축 아이콘이 있죠. 바로 add line을 바로 선택을 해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메뉴에서 add의 line을 선택을 하셔도 되지만, 자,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Active Class and Subclass를 Package Geometry의 silk screen top으로 설정을 해볼까요? Package Geometry Assembly top을 먼저 그려도 되고 silk screen top을 먼저 그려도 된다고 했죠? Silk screen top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께서 line lock은 90으로 해주시고 line width는 0.2mm로 설정을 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좌표점을 먼저 우리가 계산을 해 두었죠. 자, 그래서 x 한 칸 띄고 마이너스 2.93, 그렇죠? 그리고 한 칸 띄고 5.07이죠. 엔터를 치면 이제 시작 지점을 우리가 점을 찍었고요. 자, 이것을 바탕으로 이제 상대 좌표로 그리도록 할게요. ix 한 칸 띄고 8.4 이동하고요. 그리고 iy 한 칸 띄고 마이너스 0.3 엔터 해서 아래로 이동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IX 한 칸 띄고 마이너스 8.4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IY 해야 되겠죠? IY 한 칸 띄고 7.65 엔터 쳐주시고요. 그리고 IX 안으로 홈을 조금 이동할게요. IX 한 칸 띄고 1. 자, 1mm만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IY 한 칸 띄고 5mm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IX 한 칸 띄고 마이너스 1mm 바깥쪽으로 나오고 IY 한 칸 띄고 7.65 해서 올라가면 되겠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Done 해주시면 이제 silk screen top 작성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assembly top도 여러분들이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assembly top 그려볼까요? Add line 선택해 주시고 package geometry 그리고 subclass는 assembly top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X 한 칸 띄고 마이너스 2.93, 그렇죠. 그리고 한 칸 띄고 5.07 엔터 쳐주시고 IX 8.4 그리고 IY 한 칸 띄고 마이너스 20.3 그리고 IX 한 칸 띄고 마이너스 8.4 엔터 그리고 IY 한 칸 띄고 7.65 그리고 IX 한 칸 띄고 1. 그렇죠. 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부품의 외형 정보를. 그리고 IY 한 칸 띄고 5 해서 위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IX 마이너스 1 해서 바깥쪽으로 나오고 IY 한 칸 띄고 7.65 7.65 해서 자, 엔터를 치면 그림 정보가 완성이 됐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Done 해주시면 이제 silk screen top에 이어서 assembly top까지 그림을 다 그렸어요. 이제 place boundary top만 작성하면 되겠죠. 이것도 이전 강좌처럼 우리가 Z copy shape을 이용을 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메뉴 Edit에 Z copy shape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오른쪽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여러분들이 Class and Subclass 부분을 Package Geometry와 Place Boundary Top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Package Geometry의 Place Bound Top으로 이전 설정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카피할 대상을 클릭을 해서 부품 영역을 작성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클릭하면 됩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자, 모서리를 클릭을 하면, 자, 안이 꽉 채워졌죠? Fill 되어 있죠? 점이 막 찍혀져 있죠? 이것이 바로 Place Boundary Top 영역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View 혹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 Done을 눌러서 Place Boundary Top까지 작성이 되었으니 이제 silk screen top과 assembly top의 reference label만 작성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레이아웃의 label reference designator 혹은 toolbar에 자, 이것을 클릭하면 된다고 그랬었죠? 클릭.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Options에서 Class and Subclass를 Reference Designator 그리고 Silk Screen Top, Silk Screen Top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text block은 3으로 설정해 주시고 바깥쪽에 우리가 silk screen top이니까 클릭을 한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J 물음표로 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Assembly top에 reference도 작성할 수 있는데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Next를 클릭을 하세요. 자, 그리고 Options에서 컨트롤 패널의 Options에서 이제 Assembly top으로 subclass를 변경해 주시고 안쪽에 클릭을 해서 자, 커넥터이니까 J 물음표로 이와 같이 작업을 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오른쪽 마우스 Done 해 주시고요. 자, 이제 파일에 Save 해주면 우측 하단에 자, 이와 같이 BH 2 곱하기 5에 대한 드로잉 파일과 package symbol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박스 header dual 2 곱하기 5 핀에 대한 footprint 생성을 마무리를 했습니다.